예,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신자진 삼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합은 지지에서 왕지를 중심으로 해서 각기 세 개의 글자들이 모여서 이루어지는 것인데, 오늘은 제가 신자진 삼합에 대해서 그 특징과 성향과 이 합의 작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다음번에 나머지 인오술이나 사유축이나 해묘미 삼합에 대해서도 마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식에도 이 삼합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삼합의 사전적 의미는 세 가지 음식이 어울려서 이 최상의 맛을 내는 것이 삼합 요리라고 했습니다. 삼합에는 여러 가지 종류의 음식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게 이 홍어를 삭힌 홍어 삼합이라고 하지요. 묵은 김치하고 돼지고기 수육하고 이 삭힌 홍어를 말하는 것인데, 대표적인 이 전라도의 향토 음식인데, 그런데 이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리게 되는데 저는 별로 좋아하지를 않습니다. 좀 냄새가 좀 심하고 이 목 넘김이 별로라서 안 좋아하는데, 서로 이 음식 궁합이 맞는다고들 하는데, 사주에도 이 삼합이 토탈 4개가 있습니다. 신자진 삼합하고 인오술, 사유축, 해몸이 삼합해서 4가지 종류의 삼합이 있는데, 전부 다가 이 왕지를 중심으로 세 가지 오행들이 모여서 그 왕지의 기운과 힘이 더욱 강해지게 되면서 결속력을 가지게 되는데, 나머지 왕지를 제외한 생지와 이 고지의 지장간을 보게 되면은 이 왕지가 나타내는 그 글자들이 이 지장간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해서 이 글자들이 더욱더 왕지의 기운을 강하게 하고 이 세력을 좀 세게 만드는 것인데, 이러한 왕지의 기운들이 이 세력이 강해지게 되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작용을 하게 되는지 그 윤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신자진 삼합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또는 운에서 이 삼합이라든지 반합이 형성이 되게 되면서 똑같은 이 신자진 삼합이라고 할지라도 누구에게는 이 굉장히 좋게 작용을 하고 누구에게는 이 흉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삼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떠한 사주인지, 무엇을 필요로 하고 있고 어떠한 오행을 좋아하고 어떠한 오행을 싫어하고 이 해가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우선적으로 이 삼합이 형성이 되게 되면은 어찌되었든지 간에 그 왕지의 기운이 굉장히 강해지게 되는 것이니까 이 좋은 쪽으로는 더욱 좋아질 수가 있겠고 흉한 쪽으로는 더욱 안 좋은 기운으로 발산될 수도 있다는 것을 짐작을 하시고 그 운때에 대해서 면밀히 검토를 하시고 행동을 하셔야지, 길할 때는 더욱 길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겠고 흉할 때는 그 흉함을 감소시킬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먼저 이 신자진 삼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자진 삼합은 지지의 신금하고 자수하고 이 지지의 진토하고 세 개가 모여가지고 합을 이루는 것인데, 이 가을의 초입에 들어가는 생지이면서 금의 기운을 나타내는 신금하고, 그리고 이 겨울의 중심지이면서 이 물을 나타내는 자수하고, 그리고 이 목의 고장지인 진토이면서 이 봄의 기운을 갈무리하는 이 진토가 셋이 모이고 결합을 해서 이 강한 수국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이럴 경우에 그동안의 자수 하나로 좀 미약했던 물의 기운이 굉장히 강해지게 되면서 이 물의 특장점뿐만이 아니라 이 물의 단점까지도 그 사주 원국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혹여나 이 삼합에 대해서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라는 생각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인데, 이 삼합이 형성이 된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이 사주 원국에 따라서 천차만별로 극명하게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은 유명 연예인 중에서 이 화의 기운이 전혀 없고 신자진 삼합으로 이 강하게 수국을 이루면서 이 수가 재성이기 때문에 이 재물과 유명세는 많이 탔지만 결국은 이 춥고 차가운 대운에서 이 40대의 젊은 나이에 그만 스스로가 이 생을 놓게 되었는데 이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사주 원국이 없는 이 불의 기운이 50대 중반에 들어오게 되면서 이 정인의 기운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좀만 참으면은 좋은 운으로 평안한 대운으로 흘러갈 수가 있겠는데, 이런 면에서 좀 많이 아쉬운 사람으로 기억에 남게 되어가지고 좀 씁쓸합니다. 이렇듯이 그 사람의 사주 원국에 따라서 그리고 이 운로에 의해 가지고 누구에게는 좋게 발현이 되고 누구에게는 안 좋게 나쁘게 발현이 될 수가 있겠는데, 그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어찌되었든지 제 심정은 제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구독자분들의 개개인의 사주나 그 운때의 흐름은 잘 모르지만 모쪼록 이 신자진 삼합이 당사자분들에게 이 좋은 기운으로 괄복하는 운으로 흘러가기를 바람 뿐입니다. 해서 이 사주원국에서 신자진 삼합이 이루어진 분이나 이 사주원국에 자수가 있거나 이 삼합의 구성 글자인 신금이나 진토가 있는데 이 운에서 자수운이 들어올 때, 이러할 때에는 이 물의 기운이 굉장히 강해지게 되면서 그 물에 해당하는 이 십성이 육친적으로나 물상론적으로 이 사회적으로 심리적으로 모든 면에서 강하고 좋게 또는 나쁘게 발현이 될 수가 있겠는데, 제가 십성별로 분류를 해서 그 특징과 성향과 이 개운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 십성 중에서 식신상관으로 이 신자진 삼합이 이루어질 때 좋게 발현이 된다면은 기술직으로는 자동차 정비라든지 네트워크나 이 건축이라든지 설계 쪽에 근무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말로 하는 직업인 이 변호사나 상담사라든지 교육 쪽과 이 회계사 이쪽으로 근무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게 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승진 승급하고, 그리고 또한 이 담당하고 있는 업무에 승산이 있으면서 주위로부터 인정을 받을 수가 있으면서 지혜롭게 잘 처신을 할 수가 있겠고, 능력을 발휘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 모자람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 외에도 뭐 수출입 무역이라든지 운송이나 목욕탕이라든지 관광이라든지 이 물과 관련된 직업으로 수산이라든지 또는 커피숍이나 음료와 관련된 이 카페라든지 양식업이라든지 이 외에도 굉장히 많은데 일일이 나열할 수는 없고, 여기와 관련된 직종으로는 사업이나 이 직장인이나 자신의 능력을 잘 발휘를 하면서 인정을 받고 승진 승급을 하면서 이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은 그만큼의 이 재물적 이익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월지에 자수가 있을 경우에는 이동수가 발생이 될 수가 있겠는데, 더 좋은 방향으로 전보다 좀 대우가 좋고 급여도 높은 것으로 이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와 가지고 직장을 좀 옮길 수도 있겠고, 모든 면에서 이 긍정적으로 밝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이 아랫사람이라든지 부하 직원으로 인해 가지고 좋은 일들이 생길 수가 있겠고, 그리고 여명은 이 자식에게 좋은 일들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신자진 삼합이 식상으로 좋게 작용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손발이 바쁘게 되고 일거리가 좀 많아지게 되면서 그 노력한 만큼 결실을 맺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신자진 삼합에 나쁘게 발현이 될 가능성이 높은 분들은 일단 이 사주 원국에 수의 글자가 좀 많거나 또는 이 사주 원국에서 이미 신자진 삼합을 이루고 있는데 이 운에서 금과 이 수의 기운으로 흘러간다면은 안 좋게 발현될 가능성이 좀 높은 편인데, 일단은 이 직장명은 자꾸 회사에서 이 안 좋은 일들이 발생이 될 수가 있겠고, 당연히 이번 인사이동이나 이 승진운에서 누가 봐도 이 본인이 승진할 차례인데 후배한테 이 승진 자리를 뺏기게 되고 해서 이 반발심과 이 하극상의 기질만 생기게 되고 이 불평불만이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 해서 이 자존심이 좀 상해가지고 한바탕 하고 이 직을 옮기게 되면은 더 후회스러운 일들이 발생될 수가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수성을 하시고, 이번에는 감정이 좀 상하지만 후일을 좀 도모하시고 양보하는 마음을 갖는 게 결국은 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뭐 아랫사람이라든지 이 부하 직원으로 인해 가지고 계약 체결 쪽에 좀 불리한 일들이 발생될 수가 있겠고 인복이 좀 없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꾸만 이 부하 직원들이 이 눈에 거슬리는 행동을 하게 되고 행동 반경도 좀 위축될 수가 있습니다. 여명은 이 자식으로 인한 스트레스와 마음고생이 좀 생길 수가 있으면서 남녀공이 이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 특히나 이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이 바이러스 감염이라든지 코로나 등 이 수인성 질병 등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수가 기신으로 작용하는 분들은 이러한 신자진 삼합이 이루어지는 운때에는 더욱 조심을 하시고, 그리고 특히나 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를 뭐 확장이라든지 증축이나 이 바운더리를 넓히는 것보다는 현상 유지에 힘을 쓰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이 목화의 기운이 들어올 때에는 발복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때 확장이라든지 승진이나 이 승급의 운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신자진 삼합이 비겁으로 좋게 발현이 된다면은 무엇보다도 이 적이 아군으로 좀 바꿀 수가 있으면서 직장에서는 이 동료들로 인해 가지고 도움이 좀 있을 것이고, 어떠한 경쟁 구도에서 내가 이길 확률이 높게 되면서 금전운도 좋아지게 되고, 그리고 이 사업하는 분들은 특히나 이 좋은 동업자라든지 이 파트너를 만나가지고 유통 구조가 원활하게 잘 흐르면서 이 돈의 융통도 무르듯이 잘 흘러가게 되면서 재물복도 좀 좋아지게 되고 많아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동수도 좋게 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쁘게 발현이 된다면은 뭐 믿었던 친구라든지 동료에게 이 뒤통수를 좀 맞을 수가 있으면서 배신감에 잠을 이루지 못할 수가 있겠고 이 금전적인 피해도 상당히 클 수가 있으니까 이 금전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 미혼이신 분들은 본인의 여자를 이 친구한테 빼앗길 수도 있겠고 심적으로 좀 나약해지게 되고 우울해지면서 이 비관적인 모습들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밝게 생각을 해야 되고 칙칙하고 어두운 색상의 옷보다는 밝고 이 화사한 옷들을 즐겨 입고 야외에서 땀을 흘리면서 이 활동을 많이 하는 것이 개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친구나 동료나 이 형제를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내가 하는 일들에 자꾸 방해 요소가 생기게 되고 나보다 뛰어난 경쟁 상대자가 나타날 수가 있으니까 그 사람과 이 경쟁 구도로 놓이기보다는 함께 협력을 해서 선을 이루는 게 좋겠고, 그런 관계가 아니라고 한다면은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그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양보하고 배려하면서 그 시기를 잘 넘기는 게 좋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신자진 삼합이 재성으로 강하게 형성이 될 때에는 이 좋은 점이 일단은 무엇보다도 이 금전운에서 발복을 할 수가 있겠는데, 또 한편으로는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이 금전운이 들어오게 되면서 자금적인 측면에서 뭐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시원하게 해결되는 양상으로 나타나게 되면서 이 발복하는 운으로 들어서게 되니까 금전운이 좋아지게 되면서 마음도 이 평안을 유지하면서 이 조급했던 마음에 단비가 내려가지고 유해지고 맑아지게 되면서 이 재물복이 왕성해지게 됩니다. 어떠한 목적한 바를 이루게 되면서 그 목표 달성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 꿈으로만 생각했던 것들이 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쾌감을 느끼고 맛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미혼인 남명은 애인이 생기거나 결혼하는 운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여복이 좀 좋을 수가 있으면서 이 능력 있는 여자를 아내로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직장인은 이 본인이 맡은 프로젝트를 지혜롭게 임무 완성을 하고 인정을 받게 되고, 그리고 이 사업자는 재물이 들어오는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고 이 금전적인 부분에서 많이 유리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면에서 이 풍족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신자진 삼합이 이루어지면서 이 재성으로 작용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좀 불리하게 작용을 하게 된다면은 우선 이 금전적인 부분에서 막힘과 어려움이 좀 따를 수가 있겠고, 자금 융통이 원활하지 못하면서 이 회사가 좀 어려워지게 되고 난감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재물적인 측면에서 무리하게 이 욕심과 탐심을 내다가 과유불급으로 인해 가지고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확장이라든지 증축이나 개업을 하지 마시고 이 자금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과소비도 좀 생길 수가 있고 이 쓸데없는데 지출이 좀 생길 수가 있으니까 계획적으로 이 구체적으로 확실하게 이 돈의 용처를 관리를 해야 되고 이 가계부를 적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남명은 배우자와 이 가정경제와 이 돈 문제로 인해 가지고 마찰이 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조심해야 되고 이 금전적인 부분에서 좀 쪼달리다 보니까 심적으로 우울해지게 되면서 이 부정적인 생각과 요소들이 자꾸 생겨날 수가 있으니까 이 배우자와의 싸움을 좀 피하는 게 좋겠고 긍정적으로 밝게 생각을 하시면서 그 고비하고 위기를 잘 넘기게 되면은 이 목화의 운로에서는 이 발복을 하고 보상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참고 인내하는 게 좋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신자진 삼합이 관성으로 작용을 할 때 좋은 점은 일단 이 직장명은 승진 승급하는 명이고 내 명예가 올라가게 되고 인정을 받으면서 이 부러움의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학생들은 이 합격의 영광을 누릴 수가 있겠고 취준생들은 이 좋은 직장에 취직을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 직장인들은 승진 승급을 하면서 인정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맡은 바 임무의 이 완성도를 높이면서 인정과 칭찬과 이 승진이 따를 수가 있습니다. 남명은 이 자식으로 인해 가지고 좋은 일들이 생겨가지고 예를 들자면은 좋은 학교에 또는 이 좋은 직장에 입사를 하게 되고 이 자녀가 자랑거리로서 어깨가 으쓱해질 수가 있겠고 그리고 여명은 좋은 남자와 이 책임감이 강한 남자를 배필로 맞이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 결혼한 여명이라고 한다면은 남편이 이 직장에서 승진 승급을 할 수가 있으면서 이 남편의 기운과 파워가 강해지게 되면서 이 명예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떠한 소송 문제로 골치가 아팠다고 한다면은 이 본인에게 이득이 되게 되고 승소하게 되면서 문제 해결이 잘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판에서 유리하게 작용을 하게 되고 이 명예가 실추가 되었다면은 다시 인정을 받게 되면서 이 명예 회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신자진 삼합이 관성으로 작용을 하는데 좀 안 좋게 작용을 한다면은 우선은 이 건강관리부터 잘해야 됩니다. 이 수의 관성이니까 여명들은 이 부인과 질환하고 신장이라든지 방광, 그리고 남명들도 마찬가지로 이 비뇨기 계통의 질환과 신장이라든지 당뇨나 이 몸이 좀 잘 붓거나 붓기가 빠지지 않게 되는 경우가 발생이 되게 되고, 남녀공이 이 청각 쪽에도 이 병이 생길 수가 있으면서 이명이 좀 생길 수가 있겠고, 뭐 피부라든지 이 가려움증이 생기게 되고 이 야뇨증에 조심을 해야 되고, 이쪽 방면에 미리미리 예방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정신적으로도 좀 우울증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이 스트레스와 압박감을 많이 받으면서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가 없겠고, 이 심신이 안정이 안 되고 이 불안감을 느끼면서 불면증으로 밤을 지샐 수도 있습니다. 항상 이 무력하게 되고 힘이 없으면서 뭐 여러 가지 질병에 노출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여명은 이러한 운때에는 이 기가 센 남명을 만날 확률이 높고 이 스트레스로 작용을 하면서 힘들고 부칠 수가 있습니다. 이 기혼 여명은 남편과 잦은 마찰과 다툼이 빈번하게 발생이 되면서 남편과의 합이 잘 맞지 않게 되고 이 남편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좀 심할 수가 있으니까 잠시 거리를 두고 이 떨어져 지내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 생각이 좀 부정적으로 흘러갈 수가 있으니까 이러한 것에 마음이 사로잡히지 않도록 이 마음 자세를 좀 바꿔야 되고, 무엇보다도 이 긍정적 마인드를 갖는 게 이 스스로를 그리고 너무 옥죄이지 마시고 몰아세우는 경우가 발생이 될 수가 있겠는데, 이 무엇보다도 이 마음을 좀 느긋하게 여유를 갖는 게 중요합니다. 이 명상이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남자는 자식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겠고, 직장에서는 좀 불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잘 참고 인내를 하면서 잘 유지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신자진 삼합이 인성으로서 좋게 작용을 한다면은 이 시험에 당연히 합격을 하게 되고 이 문서운이 좋아지게 되면서 문서를 질 수가 있겠고, 좋은 곳으로 이 집을 넓혀가지고 이사를 갈 수도 있겠고, 평소에 이 집장만의 애를 쓰던 부부들은 집을 장만할 수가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으면서 이 집장만의 꿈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혀 뜻밖의 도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직장 상사의 도움이 좀 있을 수가 있겠고, 집에서는 어머니의 뭐 토지라든지 유산이나 문서로서 이 금전적 지원이 있을 수가 있으면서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생겨가지고 이 어려움이 좀 있다고 한다면은 그 어려움들을 잘 해결할 수가 있는 도움으로 인해 가지고 한결 편안해지고 이 가벼워진 마음으로 모든 일들에 임할 수가 있게 됩니다. 물론 이 직장에서도 승진승급을 할 수가 있겠고, 수험생들이나 학생들은 자격증 공부를 했다면은 이 자격증을 취득하고 원하던 대학교에 진학을 하게 되고 좋은 직장에 취직도 가능하고, 직장인도 이 윗사람의 도움과 손길로 인해 가지고 승진을 할 수가 있으면서 명예가 오르게 되면서 이 모든 면에서 도움의 손길이 느껴지게 되면서 이 평안한 길로 인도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귀인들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길하고 좋은 쪽으로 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신자진 삼합이 인성으로서 안 좋게 발현이 된다면은 이 생각만 좀 많아지게 되고 우유부단하게 이 결정장애가 있는 것처럼 실천력이 급속도로 약화될 수가 있습니다. 이 잡념으로 인해 가지고 뜬 눈으로 밤을 새울 수가 있으면서 그 생각하는 것들이 이 뜬구름 잡는 거나 허황되거나 이 부정적인 요소들과 걱정 근심들이 대부분입니다. 안 좋은 방향으로 이 집착을 하게 되면서 이 생각의 고뇌에 빠져가지고 좀 힘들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이 이불을 박차고 밖으로 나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활동력과 실천력을 강화시켜야 됩니다. 이 무기력감과 우울증을 조심해야 됩니다. 게을러지고 나태해지게 되는데 이 쓸데없는 일들에 이 생각과 시간을 소모하게 되면서 본인 스스로가 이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생각이 과다하게 되고 행동력은 결여가 되고 이 부분이 가장 두드러지게 안 좋게 나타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 재성과 식상을 극하는 기운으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신자진 삼합을 이루게 되면은 이 물의 기운이 너무 태가해지게 되면은 토오행인 이 재성이 유실이 될 수가 있겠고 화의 식상의 기운이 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쪽 부분들이 많이 약화가 되니까 그럴 수가 있으면서 수는 이 생각의 영역이기 때문에 신자진 삼합으로 이러한 기운들이 더욱더 강해지게 되면서 그리고 또 인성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한마디로 답답하고 막막하게 된다는 것이니까 이 활동성이나 행동력이 결여가 되면서 표현력도 좀 줄어들게 되고 게으르면서 남에게 의지만 하려고 하는 이 의타심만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운이 도래하게 된다면은 미리미리 예감을 하시고 반대되는 방향으로 생각하고 행동을 해야지 이러한 신자진 삼합이라든지 반합 운때에도 무기력하게 보내지 않게 되면서 극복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공부하는 학생들은 이 집요함이 더해질 수가 있으니까 공부하기에는 좋은 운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공부 외에 이 다른 것에 집요함이나 집착을 보이게 되면은 그게 만약 사랑이라고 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이러한 인성이 강해지는 이 신자진 삼합운 때에는 헤어질 수도 있고 이별할 수도 있습니다. 이 집착을 하고 그렇게 되니까 구속감을 느끼게 되면서 십성 중 인성이 너무 강하거나 많을 때, 특히나 이 수오행으로 인성이 강하거나 이 삼합이 이루어질 때는 그 집착과 집요함이 더해지게 되고 또한 이 찌질한 모습도 보일 수가 있으니까 미리미리 이러한 운때를 예단을 하시고 사전에 방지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도장을 찍는 데 있어서는 좀 신중을 기하는 것이 좋겠고, 보증이라든지 문서나 이러한 부분에서 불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 신중에 신중을 기하는 것이, 이 심사숙고하는 것이 좋을 수가 있습니다. 뭐 집이라든지 땅이나 매매나 매도운이 나쁘게 작용할 수가 있으니까 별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 신자진 삼합의 각 십성별로 이 좋은 점과 나쁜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언제나 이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건강하시고 밝은 모습으로서 모든 일들이 미쁘게 잘 이루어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